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은 투자를 진행하는 과정에 일명 생각의 또랑, 생각의 벙커에 빠지곤 합니다. 분명히 호기롭게 장기 투자를 결심하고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찾고 오랫동안 보유하고 모아가며 큰 규모의 자산을 만들겠다고 했는데, 그렇게 말하면서 투자를 시작했던 시점이 대부분은 그 자산이 어느 정도 오르며 언론에 계속 등장하는 시점이었을 테니까 오르는 가격에 반응해서 장기 투자를 시작할 때부터 자신은 당연히 오래 투자할 거지만 조만간 나올 호재들이 많으니까 단기적으로도 가격이 좋을 거라는 생각, 어쩌면 조만간 많이 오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머릿속 어딘가에 박혀있다 보니까 사자마자 바로 오르고 쭉쭉 날아갈 거라는 큰 기대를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자신이 장기 투자를 시작한 그 자산이 갑자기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거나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횡보하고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면 이런 말을 하시게 되는 거죠.
아니, 왜 내리지? 왜 안 가냐고. 당연히 이땐 가는 거 아니었어? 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아, 진짜 미치겠네. 이때다 싶어서 대출 좀 많이 받아가지고 투자했는데, 아, 여기서 더 빠지면 안 되는데?
그치. 원래는 계속 적립식 매수하는 게 맞긴 한데, 근데 분위기가 좀 쎄해가지고 그냥 지켜보려고.
이렇게 장기 투자를 다짐하고 진행하는 그 과정의 순간순간마다 자신의 단기적인 가격 전망과 판단이 만드는 행동 하나하나가 결국 장기 투자의 큰 흐름을 방해하는 거죠. 물론 저는 다 이해합니다. 장기 투자하겠다고 했지만 단기적인 가격 전망도 해보고 기대도 하고 좀 무리해서 배팅도 한번 해보고 그랬다가 좋은 결과 있으면 좋고 예상대로 안 되면 아쉽겠지만 어차피 계속 장기 투자할 거니까 손해보는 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운동할 때 식단 관리하면서 루틴 유지하고 규칙적으로 오랫동안 운동하면서 자신의 몸을 건강하게 만든다고 하더니 루틴 잡힐만 하니까 폭식하고 잡힐만 하니까 갑자기 운동 몇 달 쉬고 이런 식으로 가면 평생 운동하고 있다는 말은 하겠지만 제대로 된 루틴을 갖고 쭉 한 게 아니라 그냥 기간만 늘리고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물어볼 때마다 다이어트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계속 몸이 불어나는 느낌이고 운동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전혀 몸이 건강해진다는 느낌이 안 드는 거죠. 이건 공부도 똑같고 일하는 것도 똑같고 투자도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장기 투자의 핵심이 뭡니까? 그냥 오랫동안 투자하는 건가요? 아니죠. 투자를 오랫동안 하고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오랫동안 투자했는가, 이게 훨씬 중요하잖아요. 투자 이십 년 차면 뭐하고 삼십 년 차면 뭐합니까? 리스크를 시간에 녹이겠다면서 장기 투자 십 년, 이십 년 하겠다고 다짐하고 굳은 의지를 다졌으면 자신의 변심에 의해서 중간에 자산을 팔게 되는 유혹을 이겨야 되고 그 자산을 오랫동안 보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계속 관리해야 하는데, 장기 투자의 과정 중간중간에 계속 단기적 타이밍 예측하면서 짤짤이 한다는 마음으로 배팅하고 부분 익절하고 밑에서 사서 수량 늘린다면서 사팔사팔 하다 보면 표면적으로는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변동성이 큰 자산, 큰 규모의 자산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늘려가기엔 너무 불안한 요소들을 많이 안고 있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면 평상시엔 장기 투자하면서 지루하지도 않게 짤짤이도 해서 잔재미도 보고 수량도 늘려서 좋다고 하겠지만 그런 생각과 행동이 몇 번 맞아떨어지면서 자신감이 붙으면 우리 인간은 백 퍼센트 점점 더 규모를 키우고 배팅의 횟수를 늘리고 점점 장기 투자에 불리한 리스크를 키우다가 시장이 갑자기 자신의 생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 전혀 예측하지 못한 그 구간이 나타나면 짤짤이 사팔사팔로 그동안 벌었던 모든 거를 원점으로 만들어버리고 결국 장기 투자를 진행하던 본진마저 크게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분명히 지금 아니면 과거에 이러한 경험을 하셨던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런 행동들을 하면서 스스로 장기 투자자라고 부르고 장기 투자를 하고 있으면서 단기적인 관점과 배팅도 시도하는 나름 하이브리드형 투자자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여러분, 제가 앞서 예로 설명드렸던 것처럼 건강한 몸을 만들겠다면서 루틴이 생길만 하면 깨고 잡힐만 하면 끊어버리는 행위를 하면서 스스로는 평생 운동을 하고 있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처럼 장기 투자의 루틴이 잡힐만 하면 타이밍 예측해서 단타하고 장기 투자 마인드셋이 잡힐만 하면 고배율 이티에프나 잡코인 섞어주고 십 배, 삼십 배, 오십 배, 백 배짜리 선물 거래하는 건 그 규모를 떠나서 절대 건강한 장기 투자자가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오랫동안 투자하고 있다고 결코 리스크가 시간에 녹아서 수익으로 치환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왜냐? 장기 투자 마인드셋이 완벽하게 세팅되지 않았으니까 틈만 나면 또랑에 빠지고 샛길로 가는 빈도수가 높고 끊임없이 자신의 소중한 에너지와 자본, 시간을 엉뚱한 곳에 분산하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결국 아주 조금씩 무너진 장기 투자 마인드와 강력한 자극에 조금씩 조금씩 노출된 우리 인간의 도마뱀의 뇌가 어느 순간 이성을 마비시키고 장기 투자의 위대한 여정을 한순간 무너뜨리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헛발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정말 기가 막히게도 자신의 그 헛발질이 끝나고 나면 장기 투자하겠다던 그 자산은 여러분을 남겨놓고 따라올 틈도 주지 않고 가속도를 내면서 순식간에 자신의 시야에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렸고 준비했던 장기 투자의 과실을 바로 눈앞에서 잃게 되는 거죠. 이처럼 장기 투자라는 여정은 단순히 시간을 늘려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보냈느냐, 이게 핵심인 거죠. 물론 우리는 머리로는 다 압니다. 잘 알고 있어요. 장기 투자의 기본 원칙을 꾸준히 지키고 차분하게 자산 모아가면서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라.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이라면 이미 다 아시죠? 이거 모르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지만 현실에서 그 원칙을 지켜내는 건 또 다른 문제니까요. 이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 우리는 끊임없이 외부의 자극을 받고 그 자극들이 우리의 투자 결정을 흔들어 놓으니까요.
언론에서 이제는 끝물이다, 더 이상 상승 여력이 없다, 이런 같은 말만 계속 들으면 괜히 불안해지고, 반대로 이번엔 대박 기회다, 이제 마지막 찬스다, 이런 말만 계속 듣다 보면 욕심이 생기면서 무리해서라도 대출 좀 더 땡겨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 마련이니까요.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우리 눈앞에 보일 때, 바로 눈앞에 있다고 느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 기회를 잡으려고 평상시엔 전혀 하지도 않을 무모한 행동까지 하게 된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왜 장기 투자를 하려고 하고 어디로 가야 하고 어떻게 투자하겠다고 했던 목표를 잠시 잊고 단기적인 성공에 집중하게 되면서 장기 투자의 장점인 낮은 시간 선호가 갑자기 급격히 높은 시간 선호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리스크를 키우고 결국 장기 투자의 여정을 방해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장기 투자는 마치 나무를 심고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나무 심어놓고 매일 쳐다봐도 처음엔 천천히 자라는 것 같고 별다른 변화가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어느 순간 그 나무를 우연히 보면 엄청나게 성장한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어느 순간 봤더니 그냥 쭉 커버렸잖아요. 하지만 나무 잘 키우겠다고 더 신경 쓰겠다면서 그 나무가 자라는 동안 계속해서 가지 자르고 뿌리도 건드리고 옆에 다른 씨앗도 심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무가 제대로 자라날 수 있을까요? 아니죠. 결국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좋은 묘목을 고르고 좋은 터전에 심어줬다면 나무가 자연스럽게 자라날 수 있도록 묵묵히 기다리고 돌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장기 투자 마인드예요. 마라톤이나 높은 산을 오르는 등반처럼 장기 투자도 처음 시작할 때는 힘차게 출발합니다. 근데 좀 가다 보면 어때요? 생각보다 목적지가 멀게 느껴지고 가파른 산길이나 언덕을 오르다 보면 점점 숨도 차고 다리도 후들거리니까 좀 쉬고 싶죠.
어, 여, 여기서 좀 잠깐 쉴까?
근데 이, 이 길이 맞긴 한 거지?
아, 어차피 갈 거니까 뭐 좀 쉬어도 되잖아.
이런 생각도 들겠죠. 하지만 정작 정상에 오른 사람들은 나중에 뭐라고 하나요? 아, 정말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길 잘했다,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여러분, 이겁니다. 정상에 오른 순간의 그 성취감은 중간에 힘들 때 포기했던 사람들은 결코 끝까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중간중간 시장이 하락하거나 정체될 때 우리는 마치 가파른 산을 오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겠죠. 그럴 때 잠시 쉬고 싶고 방향도 바꾸고 싶다는 생각도 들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 순간이 바로 장기 투자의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 순간을 견디고 계속 나아가야만 정상에 도착할 수 있는 겁니다. 대항해 시대의 신항로를 개척하겠다고 세계 일주를 해보겠다면서 바다로 뛰어드는 거, 그거 누가 못합니까? 가슴이 뜨거워지고 옆에서 계속 펌핑 들어오면 조금 망설이다가 바로 호기롭게 뛰어듭니다. 그리고 배가 출항하는 맑은 날씨에 평온한 바다 위를 항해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죠. 하지만 폭풍이 치고 파도가 거세질 때 그때야말로 진정한 항해 실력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이런 거친 바다 위에서 한 방향으로 쭉 나아가려면 중심을 잡고 배가 흔들리더라도 방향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처럼 투자도 똑같습니다. 자산이 상승하는 시기, 바다가 평온한 시기에는 누구나 자신이 투자를 잘한다고 느끼겠죠.
스스로 투자 천재고 기가 막힌 인사이트를 갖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겠죠. 하지만 진짜 실력은 시장이 요동칠 때 나옵니다. 파도가 거세지고 선체가 정신없이 흔들릴 때 그때 중심을 잡고 원칙을 지켜야만 투자라는 긴 항해에서 신대륙이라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이번 영상에서 장기 투자를 위한 우리들의 마인드를 다양한 상황들의 비유를 통해 설명드렸는데요. 어떻게 장기 투자 괜찮으시겠어요? 장기 투자 괜찮으시겠습니까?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치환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사팔사팔하고 그때그때 차익 챙기고 적절히 트레이딩 하면서 리스크를 타이밍에 담아서 매매로 덜어내시겠습니까? 만약 적어도 이천삼십 년까지 그리고 그 이상 긴 기간 동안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들의 장기 투자를 진행하면서 긴 시간 동안 나무를 키우고 높은 산을 오르고 마라톤을 완주하며 거친 파도를 헤치면서 신대륙을 발견하는 마인드로 쭉 이어가실 생각이라면 그 길고 힘들고 지루한 여정을 좀 더 즐겁고 평온하고 금세 지나간 것처럼 느낄 수 있게 저도 우리들의 장기 투자 여정에 도움되는 영상들을 계속 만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요. 자신이 그리는 장기 투자의 종착점까지 마인드셋 완벽하게 하고 흔들림 없이 투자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님들을 리스펙합니다.